반갑습니다. 자연폴입니다. 오늘은 양파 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양파 심기 중에 삼 초에 한 포기 심기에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아, 저희들은 올해도 심었고 작년에도 양파를 심었습니다. 근데 이제 심는 시기로 보면은 지금 방송이 심는 시기보다 좀 늦었습니다만은 일반적으로 중부지방에서는 시월 상순부터 십일월 상순 여기 적혀 있죠. 예, 이렇게 심고, 어, 남부지방 같은 경우에는, 어, 보통, 어, 십일월 상순에서 십일월 말 정도에 심습니다. 보통 이제 벼 수확하고 이제 심으니까, 아, 그래 심는데 원래 저희들이 십일월 중순쯤, 어, 심었습니다. 예, 그 정도로 심었고요. 수확은 보통 오월 말에서 유월 중순 뭐 이 정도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아, 보통 벼, 고구마, 콩 수확을 하고, 어, 심으면 좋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심을 때는 햇빛이 잘 드는 곳, 예, 통풍이 좋은 곳, 이런 곳에 심으면 좋겠습니다. 자, 양파 모종을 보면요, 일반적으로 대량적으로 심, 논 같은데 양파 농사를 많이 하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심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도 이런 이제 대량, 어, 양파 농사를 하는 분들한테 좀 <clears throat> 얻어서 심기 때문에 원래요, 원래 심은 양파 모종입니다. 저희 양파 모종. 요건 작년에 심었던 건데 작년에 조금 늦어 가지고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에, 조금 안 좋죠, 원래보다. 근데 요런, 요런 색깔도 잘 됩니다. 에, 작년에도 저희들이 수확을, 어, 잘 했기 때문에, 에, 요런 양파 모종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포트에 심는 양파, 이제 개인이 이 저런 양파 모종을 구하기가 힘든 분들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보통 양파 모종을 구입해서 하죠. 이렇게 이제 네이버에서 지금 양파 모종을, 어, 검색한 건데, 어, 자기 지역에 있는, 어, 모종상에 가면은 이 양파 모종 팝니다. 예. 어, 가격을 대략 보면 이백구 정도로 보통 되어 있는데, 요 이백구에 보통 만원 내외 정도 하네요. 그죠? 예, 만원, 기본 이백구에 만원, 예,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뭐 저희는, 어, 포트 모종이 아니고 주위에 양파 농사를 워낙 많이 짓기 때문에 이런 모종을 구하기가 너무 쉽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모종들을 이웃에서 구해서 저희 개인이 이, 심고 있습니다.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요. 아, 이거는 이제 저희 산에, 에, 텃밭에, 에, 에, 부엽토를 구해서 제가 이제 올해도 심었고 작년에도 심, 심었습니다. 이 부엽토를 이제 구하는, 어, 사진이고요.
이렇게 부엽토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무, 그러니까 이제 뭐 저 소나무 잎도 있고요. 그 활엽수 잎들도 있고, 이렇게 그것이 이제 어, 쌓여서 썩은 그런 어, 거름이 되겠습니다. 이 좋죠, 아주. 예, 자연 거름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저희들이 예, 합니다. 원래 양파 밭은 이렇게 이제 저희들이 밭을 만들었습니다. 예, 이쪽으로 이제 쭉 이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 이쪽은 뭐 산이고요. 어, 이쪽이 텃밭이고, 양파는 고라니가 안 먹기 때문에 밖에 이렇게 이 망, 망 안쪽이 아니고 망, 망 밖에 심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양파는 어, 고라니나 멧돼지가 잘 안 먹습니다. 예, 잘 안 먹냐 그냥 거의 안 먹죠. 예. 그래서 물론 멧돼지가 팔 수는 있는데 에, 파지도 잘 않더라고요. 저희 이쪽 산 속에는 멧돼지가 많은데 에, 또 불구하고 양파는 어, 별로 건드리는 경우를 못 봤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망 밖에다가 이렇게 심습니다. 아, 이제 멀칭을 하는 건데요. 원래 지금 저희들이 한 것이 보면 팔 구짜리입니다. 여기 양파 구멍이 하나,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다섯 줄, 여섯 줄, 일곱 줄, 여덟 줄이 되겠죠. 이렇게 여덟 줄. 이렇게 해서 팔 구짜리 양파 전용 유공 비닐로 어, 사용을 해서 어, 양파를 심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지금 돼 있죠. 멀칭이 여덟 개짜리 구멍이죠. 거기 한 개씩 한 개 양파를, 양파를 심습니다. 제가 이제 삼 초 만에 뭐 양파 모종 하나를 심는 걸 도전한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이제 에, 요 호미를 가지고, 전용 호미입니다. 이 호미를 가지고 어, 이용을 해서 하면 굉장히 빠릅니다. 그냥 손으로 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기 때문에 요거 하나 구입을 해 놓으시면 됩니다. 이삼천 원 밖에 안 하기 때문에 에, 구입을 해 놓으면 좋겠죠. 예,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굳이 꼭 뭐 삼 초다 아니다 이렇게 보면 굉장히 빨리 심을 수 있다. 하나 둘 셋 만에 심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설명을 드려 보겠습니다. 자, 일 번 호미로 팝니다. 예, 호미로 흙을 파죠. 딱 넣고 요 양파를 심을 곳이죠. 양파로 호미로 흙을 팝니다. 딱 파고, 두 번째 이 양파 모종을 흙 속에 넣습니다. 양파 모종을 넣는다. 넣는데 요 지금 보통 보면은 기본적으로 요 정도는 들어가야 됩니다. 요 양파 어, 뿌리가 하얀 부분이죠. 하얀 부분은 들어가야 됩니다. 예, 조금 더 심어도 상관없어요. 예. 그래서 요 기본적인 것은 어, 들어가야 된다. 너무 또 깊이 심으면은 또, 어, 잘 좀 안 크는 경향도 있고 한데, 하여간 요 이상 뭐 정도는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삼 번은 자, 예, 이렇게 넣었죠. 예. 흙 속에 들어가야 됩니다. 흰, 흰색 뿌리의 흰색 부분이 들어가야 됩니다. 흙에 묻혀야 돼요. 자, 그리고 삼 번 호미 끝으로 흙을 눌러서 양파 뿌리를 흙으로 덮는답니다. 요 이제 팠죠. 한, 한 번에 파고 양파를 넣고 이 흙이 뒤에 뒤쪽에 있겠죠. 이렇게 이쪽은 양파 들어간 구멍이고, 그러면 이 흙을 뒤로 밉니다. 그러면 돼요. 이 흙을 뒤로 딱 밀면 끝입니다. 이렇게 놓으면 돼요. 아, 이렇게 놓으면 양파 심기가 끝나기 때문에 삼 초 만에 심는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예, 그렇게 참고하셔서, 예, 이렇게 밀린 상태죠. 이렇게 심으면 됩니다. 양파미 구입하셔가지고 한번 해보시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아, 너무나 쉽구나, 이렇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양파를 심어 놓은 상태입니다. 원래 저희들이 심어 놓은 상태고요. 예, 원래 요 밭, 어, 그대로, 어, 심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봄에 흙을 덮어서 잡초를 방지합니다. 요 흰색 비닐을 사용하기 때문에, 에, 겨울을 나기 위해서 흰색 비닐을 사용하면은 빛이 많이 이, 에, 열을 모을 수가 있죠. 그래서 흰색 비닐을 사용하고, 봄에는 놔두면은 이제 여름이 되면서 잡초가 많이 나오니까 이 잡초를 방지하기 위해서 흙을 위로 덮습니다. 에, 덮어주면 잡초가 많이 방지가 됩니다. 자, 이게 이제 저희 주변에 양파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이제 그 사진을 제가 하나 찍은 건데, 양파 대량으로 심는, 어, 논들입니다. 이렇게 심고요. 그리고, 어, 겨울을 나기 위해서 양파 냉해 방지 서리 월동 부직포를 보통 멀칭을 합니다. 예, 이렇게 합니다. 요 멀칭은 작게 그냥 그 텃밭 하시는 분들은 작게 이렇게 구입할 수도 있어요. 인터넷에서 구입해도 되고, 이렇게 작게 끌어서 팝니다, 팔기도 합니다. 예. 요거는 백팔십에 이십 미터, 예, 요거는 팔십에 이십 미터, 폭이 팔십에 이십 미터고, 요거는 폭이 일 미터 팔십에 이십 미터, 육천사백 원 정도 하네요. 삼천이백 원. 요거는 제가 오늘 방송하기 전에, 예, 검색해서, 어, 캡처한 겁니다. 예, 요렇게, 에, 네, 어, 양파를, 에, 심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오늘 양파 심기는 한, 어, 삼 초 만에 한, 한 포기 심게, 그렇게 쉽게 심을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 그거는 열심히 이렇게, 에, 연습을 하면은 빨리 심을 수 있습니다. 아, 양파는 심어 놓으면요 별로 할 것도 없고 그냥, 어, 수확해서 먹으면 되고, 특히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산속에서 키우고, 물론, 어, 어, 집에 텃밭에도 좀 키우긴 합니다만 산속에서 키우는 거는 역시 맛이 더 좋습니다. 어, 뭐 농약이라든지 이런 걸 아무것도 안 하고 화학비료도 안 하고 키우면, 어, 물론 크기는 좀 작습니다만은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 한번 여러분도, 어, 양파 심기 집에서 몇 폭이라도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양파 심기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